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시에나는 미니밴 시장에서 다시 한번 자신만의 존재감을 보여주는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효율을 극대화하면서도 패밀리카로서 필요한 정숙성, 공간성, 그리고 내구성을 더욱 강화해 소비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시승한 느낌을 중심으로 시에나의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 구성, 편의 기능, 그리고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의 장점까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보면 이천이십육 시에나는 이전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과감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패밀리룩이 그대로 적용되면서 넓은 그릴과 날카로운 헤드램프 디자인이 미니밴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측면은 길고 낮아 보이도록 다듬어져 주행 중에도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며 후면부 역시 굵은 테일램프 라인과 볼륨감 있는 범퍼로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미니밴이지만 디자인만큼은 에스유브이 못지않게 강렬하다는 점이 확실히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시에나가 왜 패밀리카의 기준이라고 불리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실내 소재 품질이 한층 더 좋아졌고 대시보드와 센터페시아의 레이아웃이 훨씬 직관적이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십이, 삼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반응성이 매우 뛰어나고 메뉴 구성도 단순해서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모든 트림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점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좌석 구성은 시에나의 핵심 강점 중 하나입니다. 이 열은 독립식 캡틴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거리가 길어 다양한 좌석 배치가 가능합니다. 특히 이 열 legroom은 넉넉함을 넘어 거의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에 가까울 정도로 편안합니다. 삼 열 역시 성인도 무리 없이 탑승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며 미니밴을 선택하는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는 이 점이 매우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삼 열을 사용하더라도 넓은 적재가 가능하며 삼 열을 접으면 캠핑 장비나 자전거 등 부피가 큰 짐도 손쉽게 실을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에서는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경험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에나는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을 유지하면서도 시스템 효율을 개선해 이전보다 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도심에서는 이브이 모드가 적극적으로 개입해 정숙성을 극대화하고 고속 구간에서는 엔진과 모터의 전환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습니다. 연비 역시 미니밴 중에서는 최상급 수준으로 실제 주행에서도 공인 연비에 매우 가까운 수치를 보여주는 점이 토요타 하이브리드의 강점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승차감은 미니밴다운 부드러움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서스펜션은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과도하게 출렁이지 않도록 잘 조절되어 있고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흔들리는 느낌이 적어 장거리 이동이 많은 사용자들에게 특히 큰 만족감을 줍니다.
엠브이에이치, 정숙성, 도 더욱 개선되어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잘 차단되고 실내는 항상 차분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이천이십육 시에나에서 가장 강조할 부분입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최신 버전이 기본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경고, 자동 하이 빔 기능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새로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후방 자동 제동 시스템은 좁은 골목이나 대형 주차장에서 매우 큰 도움을 줍니다. 가족 차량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안전면에서 시에나는 확실히 신뢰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소음 억제력, 승차감, 연비, 안정성, 공간 구성 모두 균형이 잘 잡혀 있어 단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 점도 이천이십육 시에나의 매력입니다. 다만 에이더블유디 모델의 경우 가격이 조금 높게 책정된 부분은 고민할 포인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유지비와 내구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하면 혼다 오디세이보다 정숙성과 연비가 우수하고 기아 카니발보다 안정성과 내구성이 더 뛰어난 편입니다. 즉, 가족 중심 사용자나 장거리 운행이 잦은 운전자에게는 시에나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시에나는 믿고 타는 미니밴이라는 기존 이미지에 더해 하이브리드 효율성, 개선된 실내 품질, 넓은 공간, 뛰어난 주행 안정성을 결합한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패밀리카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번 시에나는 반드시 한번 시승해볼 가치가 있습니다.